자, 이번 시간에는 고도근시 환자에게서의 백내장 수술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분은 48세 남자 환자니까 굉장히 젊은 분이었어요. 주증상은 2, 3년 전부터 시력 저하, 그리고 왼쪽이 더 불편하다, 그리고 최근에 도수가 자꾸 바뀐다, 이렇게 오셨어요. 백내장 정도를 보니까 오른쪽은 그렇게까지 심하지 않은데 왼쪽이 심했어요. 왼쪽이 N5, 핵이 딱딱해지는 그런 핵백내장인데, 고도근시인 경우에 이런 핵백내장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이사항은 외상을 입은 과거력이 있다고 하네요. 고도근시라는 게 또 특이사항이죠. 평소에 빛번짐이 많고 고도근시면 다초점을 하기 어렵다라는 그런 선입견이 있으셔서 퓨어씨라는 렌즈, 연속초점 렌즈를 알아보시고 그걸로 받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도수 범위가 없었어요. 너무 고도근시는 눈이 길기 때문에 렌즈 도수가 조금 익스트림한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인 도수보다 좀 드문 그런 도수를 써야 되는데 그런 도수는 생산이 되질 않았습니다. 퓨어씨가 아직까지는 그렇게까지 넓은 범위를 커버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었죠. 눈의 길이가 굉장히 길어요. 보통 이 axial length라고 하는 안축장이 23 정도가 평균적인데 26.68, 27.19 길죠. 이게 30 넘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길면 산화가 빨리 일어나고 또 망막이 주변이 얇아지고 그런 변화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오른쪽과 왼쪽의 핵의 색깔을 비교해 보시면 그냥 보셔도 왼쪽이 더 노랗고 탁한 정도도 더 탁해 보여요. 실제로 수술을 해보면 훨씬 딱딱합니다. 그래서 핵이 잘 안 쪼개지고 초음파 에너지나 레이저를 더 많이 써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죠. 수술 후에 이렇게 깨끗해졌고, 자, 무엇보다도 이때는 망막에 큰 이상은 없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황반부를 보면은 망막에 이렇게 오목한 요 형태가 황반이 건강한 겁니다. 가운데가 원래 오목하게 돼 있고 두께가 한 200대 중반 정도면 아주 평균적인 황반 상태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시신경이 오른쪽, 왼쪽을 봤을 때 오른쪽은 분석을 해봤더니 전반적으로 초록색이면 괜찮다는 얘기거든요. 왼쪽을 봤더니 아래쪽은 약간 노란색, 위쪽은 좀 빨간색, 진한 회색의 테두리, 이 시신경 테두리가 얇아지면서 시야가 좁아지는 질환이 녹내장인데 위쪽에 섬유질이 약간 얇아 보인다. 고도근시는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타고나기를 이렇게 타고난 경우가 있어서 녹내장과의 차이라고 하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그게 변화가 없으면은 원래 그렇게 타고난 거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게 점점 더 진행되면 그거는 녹내장인 거죠. 자, 원래 오른쪽 마이너스 5.75, 왼쪽 마이너스 7.0의 고도근시였는데 수술 후에 0, 0, 완전히 정시로 만들어 드렸죠. Eyense나 퓨어씨와 같은 연속 초점 렌즈와는 달리 이 지메트릭 렌즈는 기계값이 거의 정확하게 나오거든요. 이분은 원래 근시가 있었기 때문에 다초점 렌즈를 쓰더라도 이렇게 아주 가까운 거리는 잘 보이지 않아요. 보통 한 40cm 정도 거리가 잘 보이게 맞춰지는데, 지메트릭 렌즈를 한쪽 눈에 먼저 넣어서 결과를 보고 근거리가 J2 정도 보셨는데 좀 더 잘 보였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지메트릭 플러스라는 렌즈를 반대쪽에 썼습니다. 이 지메트릭 렌즈는 특이하게 두 가지 플랫폼이 공존하는데, 하나는 멀리, 중간, 가까이를 보는데 빛의 배분을 50대 25대 25로 하고, 나머지 플러스 렌즈는 40대 20대 40으로 합니다. 그래서 가까이의 빛을 더 많이 보내서 가까이를 더 잘 보이게 하는 그런 원리를 택하고 있고, 다른 mix and match의 방식과 틀린 점은, 자, 멀리, 중간, 가까이의 그 포커스는 똑같이 맞추면서 빛의 양만 다르게 한 것이 차이가 있습니다. 다른 렌즈들은 빛의 거리도 다르고 양도 다르게 되니까 양안의 이질감이 좀 많고 또 적응이 좀 어려운 부분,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적응이 굉장히 빠를 수가 있고요. 둘 다 지금 한쪽은 플러스 한쪽은 일반 지메트릭을 넣었지만 둘 다 1.0 원거리 시력이 나오고요. 근거리 합쳐서 봤을 때 J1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훨씬 근거리가 더 잘 보인다. 특히나 이렇게 근시가 있던 분들은 플러스와 일반 지메트릭을 조합함으로써 굉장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IA Cortex Vacuum 450.
네, 아주 잘 됐고요. 믿고 방문해 주시면 또 최선을 다해서 잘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